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 안에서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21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워싱턴 D.C.에서 일하던 여의사 바네사에게 극심한 관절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통증은 점점 심해져서 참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고 서른도 되지 않은 나이에 지팡이를 짚고 다녀야 할 정도로 쇠약해졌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도 20대 초반부터 이 병을 앓다가 43세에 세상을 떠났고 할머니도 같은 병에 걸려 평생을 반신마비로 살았습니다. 가계의 저주가 그녀에게도 임하여 그녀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조상의 저주를 끊어버리고 십자가의 보혈로 자기를 치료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께, 하나님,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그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녀는 새벽 3시면 일어나 관절을 풀기 운동을 하고 7시에 병원에 도착하였습니다. 3년이나 그렇게 노력했으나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고통이 줄어들고 3개월 후에 관절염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그녀는 감격하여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조상의 저주에서 나를 해방하셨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됩니다. 바네사를 지배하던 조상의 저주는 예수님 안에서 끊어지고 축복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조상의 저주를 끊는 십자가임을 믿고 갑작스러운 저주에도 굴복하지 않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싸웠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그녀의 저주를 씻어내었습니다.
당신의 가문을 괴롭히고 파괴해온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혼, 가난, 중독, 학대, 우울증, 질병, 좋지 못한 습관성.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것을 심으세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여 조상의 저주를 물리치세요. 당신은 지금 가문의 운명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흔들리지 마세요. 하나님은 만홀히 여기심을 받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신비를 볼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을 만드시는 하나님, 나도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오니 나를 새 사람 만드소서. 가계의 저주를 끊어버리고 저주의 문을 없애고 축복의 문을 여시는 예수님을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 안에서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 말씀만 따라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나도 예수를 믿고 의지하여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가계의 저주에 굴복하지 않고 저주를 끊어버리고 축복의 문을 여시는 예수님을 떠나지 않는다. 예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만 따라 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맘에 근심 구름 가득하게 덮이고 슬픈 눈물 하염없이 흐를 때 인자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사 나를 위로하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인생길을 가는 자 힘이 없어 쓰러지려 할 때 능력 있는 팔을 펴서 나의 손을 붙들어 나를 구해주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지은 죄를 돌아보니 부끄럽고 괴로워 자나깨나 평안 없을 때 주 한 죄인 용납하사 품에 안아주시고 깨끗하게 하시리가 누굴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시온성을 향할 때 나와 항상 동행하리 누굴까? 두려움의 검은 구름 모두 헤쳐버리고 나의 갈 길 인도하리 누굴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